내가 어릴 때 우리 집 먼 친척 중에 묘한 분위기의 여자가 있었다. 피부가 하얗고 창백해서 마치 귀신 같은 느낌을 주었다. 그 언니는 어느 날 우리 집에 왔고 내게 생일 선물로 곰 인형을 줬다. 섬세하게 만들어진 예쁜 인형이었다. 그런데 얼마 후 그 언니가 갑자기 자살했다는 소식을 들었다. 슬펐지만 인형은 버릴 수 없었다. 두 달 후 인형을 다시 보니 촉감과 냄새가 이상했다. 이후 우리 집에 불행이 연달아 찾아왔다. 할머니는 갑자기 치매를 앓았고 아버지는 교통사고를 당했다. 어머니도 다쳤고 오빠는 이유 없이 아팠다. 그러던 어느 날 우리 집에 도둑이 들어 집안을 엉망으로 만들었다. 나는 내 방으로 뛰어갔고 곰 인형이 칼로 찢겨 있었다. 그 속엔 머리카락 뭉치와 저주글이 있었다. 부모님은 충격받아 언니의 부모에게 확인했다. 언니의 애인이 바람을 피웠는데 상대 여자가 나와 닮았다고 했다. 정신적으로 약해진 언니가 나를 그 여자로 착각해 저주했던 것이다. 우리는 그 인형을 모두 불태웠다. 불행은 그 후 멈췄다. 나중에 언니 애인의 바람 상대가 갑자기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다. 지금도 나는 인형만 보면 불안하다.